까비.
하이 하이 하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뒤에 봐, 뒤에 봐. 여기 거기 봐, 네가 봐.
바깥에.
리바운드 리바운드.
여기 돼, 여기 돼. 반대, 성훈이 반대편. 스크린.
나야 나야 나야.
어, 백, 백, 백. 오케이, 동찬이 거야, 네 거.
미안 미안 미안.
박스.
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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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드.
올, 나이스 샷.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둘이야, 둘.
나, 나.
해, 네가 해. 리바, 리바. 나이스.
이제 하나만 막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와, 영환이 올라와, 올라와, 나 있어. 오케이. 동찬 뒤에 봐. 뒤에 봐, 동찬이. 아유, 나이스.
아, 쓰리.
다 뛰어, 다 뛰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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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대기 대기.
미안, 미안. 괜찮아, 우리. 일단 수비 하나.
어, 형이 나 햄스트링, 햄스트링.
하얀.
오, nice, nice, nice.
영원이 패스. 영원아 패스가 살짝 안 좋았어.
이거보다 더 좋을 수가 없어.
올려, 올려, 뭐해?
아이고, 야, 리바운드, 리바운드.
아, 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붙어야 돼, 붙어야 돼.
가비, 가비, 가비. 아, 수비 백, 수비 백. 뒤에, 뒤에. 오른쪽 많아.
오른쪽 많아. 종철 오케이. 종철 체크 뒤에. 종철 뒤에 봐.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오케이.
돌려, 돌려. 한 개 밑에 있다, 한 개 밑에.
하이, 하이 잡아줘. 돌려 내려와.
가기 좀. 와.
걸어주자. 지나갔어, 지나갔어. 앞에 성훈, 앞에.
왼쪽.
안녕, 세우스.
땡겨.
던져.
리바운드, 리바운드.
What's up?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어, 어, 졸려 잠 못 자가지고.
개 피곤하구나.
예.
나도 못 잤는데.
와, 형 머리 탈색하셨네?
왜? 아, 성황이요?
응.
어.
멋있다. 연예인 같아요.
그치.
예.
아, 아까 한결이도 똑같은 소리 했어.
되게 잘 어울리신다.
<laughs>
와, 승훈이 형 좋아. 형, 범웅이 좋아. 좋아, 승훈이 형.
아이, 저 사람 이길 것 같았는데, 아, 저 사람 뭐 하고 있지 모르겠다. <laughs> 아, 아까비. 얼른 몸 풀고 있어. 뭔가 그거 튀기면서.
아, 게임하면 몸 게임하면서 풀어야죠, 형.
그래? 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 좋다.
공 좀 튀기고 있지?
가벼워.
괜찮아?
네?
괜찮아? 원래 그래?
뭐요?
원래 너, 야, 너도 안에 입냐 뭐?
뭐요?
너 안에 뭘 입는구나. 나만 안에 뭐 안 입고 뛰나 봐.
형 빤스 입었어요?
어, 아니 안 입어.
형 빤스 안 입어요? 그럼 이거 아니에요?
어, 아무것도 안 입어.
뭐 입어요? 마, 아무것도 없어요? 바지 하나 끝이에요?
어, 어.
와, 멋있다. 나, 남자네요, 형.
아니 이게 난 맞다고 범웅이한테 배웠는데 범웅이도 정작 지기 이너웨어 입고 있어.
나이스. 아우.
정병? 전자랜드 정병국인가? 그 새끼는 옷 팬티 벗고 걸어다녔어. <laughs> 그걸 입고 있어.
예, 근데 범웅이도 빤스, 빤스 안 입잖아요.
아, 어, 쟤도 안 입어. 이게 맞다고 배웠거든 나도.
빤스 안 입고 빤스 안 입어요. 이거, 이거 하나 입지.
어, 아니 근데 입긴 입네 다들.
이게 빤스지 뭐. 이게 빤스지 뭐.
음.
오, 굿.
오, 오랜만에
멋있어요.
<laughs> 팬클럽이요? <laughs>
몇 쿼터예요? 이 쿼터예요?
삼 쿼터일걸?
아, 한 쿼터?
음. 아, 이 쿼터인가? 아, 이 쿼터겠구나.
아, 아이고. 아우.
왜 삼 쿼터를 생각해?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서 그런가? <laughs> 저 정세훈 해설 어디 쪽이 이길 것 같아요?
지비씨죠.
디비씨인가요?
예. 원래 팔은 안쪽으로 굽는다고.
<laughs> 김승훈 오리온 응원하는 느낌인데.
아, 아깝다.
까비. 나이스 리 빼고.
끝, 끝.
민구는 안 왔네요?
어, 슈퍼스타 비싸서 안 와.
참석을 해놨던데?
아, 근데 저번에 보니까 시원하게 쏘더라. 자신감이 더 붙었어.
네, 자신감이 아주 그냥 많이 붙었더라고.
어, 진짜. 재훈이도 그래야 돼.
좋아, 형! 어, 어!
괜찮아요?
멋있다.
타임아웃. 끝, 끝, 끝.